타키투스. 타키투스는 서기 1세기에 살았던 로마의 역사가이자 정치가였습니다. 그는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 네로 황제의 통치를 기록한 유명한 저서 연대기를 비롯하여 로마 제국에 관한 저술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타키투스는 인간 본성에 대한 비판적이고 때로는 냉소적인 관점으로 유명했으며 그의 글쓰기 스타일은 간결함, 정확성, 재치가 결합된 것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다양한 주제에 대한 그의 명언과 관찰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관련성이 있으며 인간 행동, 정치, 사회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국가가 부패할수록 법도 많아진다. 타키투스는 과도한 법률이 부패한 정부의 증상인 경우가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렵고 견고한 사고에 기꺼이 참여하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쉬운 해답과 반쯤 구워진 해결책을 찾는 것은 거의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타키투스는 비판적 사고는 드물고 사람들은 복잡한 문제에 대한 빠르고 쉬운 해결책을 찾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고통을 기꺼이 견디는 사람을 찾는 것보다 자원하여 죽으려는 사람을 찾는 것이 더 쉽다. 이 명언은 인내심을 가지고 고통을 견디는 것은 드물고 존경할 만한 특성이라는 타키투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안전에 대한 열망은 모든 위대하고 고귀한 기업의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타키투스는 위대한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위험을 감수하고 기꺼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릴 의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부패가 만연한 국가에서는 법이 매우 많아야 합니다. 타키투스는 부패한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법률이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유죄를 저지른 사람은 종종 운이 좋아서 발각을 피할 수 있습니다. 타키투스는 불의와 부패로 인해 죄를 지은 사람이 처벌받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인식했습니다. 나쁜 평화는 전쟁보다 더 나쁘다. 타키투스는 거짓 평화나 얄팍한 평화가 공개적인 분쟁보다 더 해롭다고 믿었습니다. 가장 좋은 정책은 정직하고 진실하며 타인에 대한 악의나 시기를 품지 않는 것입니다. 타키투스는 정직과 진실, 시기심이 없는 것이 성공하는 개인의 필수 자질이라고 믿었습니다. 영광에 대한 열망은 다른 어떤 열정보다 최고의 사람에게도 오래 남습니다. 이 명언은 명성과 인정에 대한 욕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특성이라는 타키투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법이 많을수록 정부는 더 부패한다. 타키투스는 과도한 법률이 정부 내 부패의 신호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최악의 노예 형태는 자신의 악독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명언은 외부의 노예보다 개인의 잘못과 악덕이 더 해로울 수 있다는 타키투스의 신념을 반영합니다. 진실은 검사와 지연에 의해 확인되고 거짓은 서두름과 불확실성에 의해 확인된다. 타키투스는 진실은 신중한 검토와 숙고를 통해 가장 잘 드러나는 반면 거짓은 서두름과 불확실성을 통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고 믿었습니다. 독일인은 이민이나 선교를 통해 다른 인종과 전혀 섞이지 않은 원주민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이 명언은 게르만 부족이 다른 유럽 집단과 구별되는 별개의 민족이라는 타키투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성공의 비결은 목적에 대한 일관성이다. 타키투스는 명확하고 일관된 목표를 갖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고 믿었습니다. 사랑받으려면 사랑스러워져야 한다. 이 명언은 친절하고 자비로우며 호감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데 필수적이라는 타키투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그들은 사막을 만들어 놓고 평화라고 부른다. 타키투스는 한 지역을 통째로 파괴한 후 그 지역에 평화를 가져왔다고 주장하는 정복자들의 위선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최악의 범죄는 소수가 감히 저지르고 더 많은 사람이 기꺼이 저지르며 모두가 용인하는 것이다. 이 명언은 많은 범죄가 가해자뿐만 아니라 그러한 범죄가 일어나도록 방조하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저질러진다는 타키투스의 믿음을 반영합니다. 정직한 피해자는 그 범죄의 정당한 이름을 불러줌으로써 고통을 더해야 한다. 이 명언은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다는 타키투스의 신념을 반영합니다. 금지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욱 유혹을 받습니다. 타키터스는 제한과 제한은 종종 반대 효과를 가져 실제로 유혹과 욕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고귀한 동기는 공익이다. 타키터스는 더 큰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는 것이 모든 행동이나 노력에 대한 가장 높고 고귀한 동기라고 믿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타키투스의 명언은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인 주제 덕분에 오늘날에도 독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정치, 인간 본성, 사회에 대한 그의 관찰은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세상에 대한 독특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을 헤쳐나가는 오늘날 타키투스의 지혜와 통찰력은 우리 모두에게 지침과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